사람은 육체 빼면 다 생각이요. 맞죠? 그 여러분들이 육신 빼면 나머지는 다 생각한다는 그런데 so 인간의 생각을 사람들이 다 똑똑한 것 같지만 so 각자가 다 자기가 뻗치는 대로 설계, 뻗치 뻗치는 대로. 첫 번째 뭐냐? So 헬레니즘이 헬레니즘. 이건 왜 위험하냐면 생각의 근거를 이성에다 주는 거예요. 이성. 이성이니까 이거는 남자 여자가 이성이 아니고 어? 남자 여자를 이성이라고 하는 거예요. 생각을 다른 말로 이성이라 그래. 이성 다른 말은 정신 바짝 차려야 된다. 그런데 예, 네, 이 헬레니즘은 이성을 중심으로 하여 하나씩전개 들어가니까 저녁에 자다가 너 생각, 내 생각 꺼내 가지고 생각들을 주워 모아서 이게 뭐냐면 합리주의로 가는 거, 합리주의. 뭐를 한다고요? 여러분들은 자기 똥꼬집이 최고라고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알았죠? 여러분 다 똥꼬집 세지. i s correct. You're all stubborn, right? 똥꼬집보다 더센 고집이 있어. But there's something that's stronger than your stubbornness. 자기 똥꼬집이 제일 센 것만 생각하면 안 된다니 말이야. You must not only think about your stubbornness. 그래 가지고 작은 작은 주소 모아. 그래서 모아서 so the Greeks p u l l out t h e r thoughts and c o m e up with this rationalist. 이 나가는 것을 철학이라고 했 그래. 철학, 철학, 철학. And what is the byproduct 뭐라구요? of this practice? It is philosophy. 여러분들도 이 철학에 대해서 잘 알기를 바랍니다. Well 철학도 잘 알면 좋아요. So 근데 이 철학은 생각을 깊이 하기 때문에 However, 결국 철학의 마지막은 he... 꼭 자살로 끝난다. So 뭘로 끝난다고요? Suicide. What does it result in? Most philosophers confuse this because after thinking and thinking, there is no answer. 에이, so they think to themselves, 말, there's not much to my life. So they confuse this. 히브리시. The second pathway of thought is the Hebrew way of thinking. 히브리 시계, 히브리 식 자, 이거 이제 잘 알아야 돼요. 그게 so 3이에요 3대 well. 통로란 말이에요. 3대 통로란 말이에요. 3대 통로란 말이에요. 3대 이즘요 3대 이에이것은이성이 아니고 That is not 그것은 어디냐면 감정대통로이에요 3대 감정. 그러니까 마음에 들면요, 간도 다, 다 빼줘버려요. So like 간도 마음에 들면요, 막 하룻밤도 자주고 다 그래요. Like 이런 것들한테 걸려들면 안 돼. 그러니까 이게 생각의 3대 통로인데 이게 절대로 이성에 치우쳐도 안되고 감성에 치우쳐도 안된다 이거예요 이해되시면 아멘 그이 사람들은 생각을 깊이 하니까 이것은 뭐 저녁 초저녁부터 생각해서 잠잘 때까지 계속 생각해 이 세상이 최초로 뭐가 생겼을까 So the also, always think, 이렇게 생각을 쭉 해나가는 것을 헬레니즘이라고 해요 헬레니즘. so 이건 결국은 어디로 가냐 하면 이건 결국 종교로 가요 종교. 어디로 가요? In 종교로 가는데 이건 뭐냐 하면 바리세인, 따사, 바리세인 사두개인 -like. 이세네파 이게 유대상경파야 가서 결국은요 여기도 대답이 없으니까 결국은 이 사람은 들 no answer 뭐냐? in t h i 다자살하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제일 마지막에 so last, 오직 성령으로 성령충만할지다 성령의 spirit. y o 아멘. 두손 들고 아멘. 두 손들고 아멘. 할렐루야. 아멘. 성령이 사로잡혀야 It is only when you 성령이 사로잡혀야 성령의 인도를 대로 우리가 따라갈 수 있다 이거야 장로님 내 나이가 몇 살이라고 그 사람 내 나이가 아 내가 기분 나빠서 안되겠어 자 그러면 내가 앉아서 해도 돼? Am I to sit down today? 어차피 나이 많으면 뭐그 <laughs> 대신에 이제 앉아서 하면 여러분 예배가 길어져 then if I sit down, then this will our 하루 종일 한다고 하래 따라해봐요 헬레니즘 so after 나는 뒤에도 다 글이 써있어 헤브라이리즘 오직 성령으로 Only through the Holy Spirit. 그러니까 결국은 인간은 아무리 똑똑해봤자 아무리 주소 맞춰봤자 자기 생각이 맞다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다 틀리게 돼있는 거예요 해야되서 온전한 것이 없다고 그랬어 결국은 온전한 것은요 하나님 한 분만 온전하신 거예요. So who 이해하시면 아멘. 두손 들고 아멘. 하나님 한 분만 온전하시다 이거야. It is only God who is whole and 믿습니까? Do you in this? 어, 우리는 오늘 이 중대한 테마에 생각의 삼대 통로란 말이야. So today we 생각의 삼대 통로. 여러분과 저도 인생을 사는 동안에 생각해 봤자 이셋 중에 하나를 살게 되게 돼 있어요. 누구든지 이셋 중에 하나를 살게 돼있다 내가 어릴 때삼형제인데 그 그러다 보면 내 밑에 동생이 꽤가 많아요. 그래가지고 막 And my 담아 있잖아 구슬고고 싹 <laughs> 감춰놓고요. <laughs> 지금 안, 안 감춰놨다고 그래. 난다 보여. 난다 보여. 그래서 깨가 많은 사람이 있는데 깨하고 고집하고 이기면 누가 이길까? So combat, false, which, <laughs> 고집하고 깨하고 이기면 누가 이길까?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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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집이 이긴다, 손대로 봐. 깨가 이긴다, 손대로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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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보니까 결국은요, 나도 인생을 99살을 살아봤거든. So I my life, 99 살아보니까 다집개에 지가 죽어 집개의 지. 하, 어떻게 하니 사기를 쳐서. 어떻게 하든지 속여먹었어. 그걸 뭐 어떻게 하나 해야 되겠다. 해봤자 결국은 결론적으로 가면요. 결국은 저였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하늘로부터 오는 순진한 지혜를 가져야. 돼요 아멘. 순진한 지혜를 가져야 최후의 승리자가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이게 그~ 다 자기들의 생각과 깨가 다 맞는 것 같지만 so 결론적으로 쭉 지나가 보면 깨보다가는요 아, 지혜로운 사람이 이게요. 그 지혜도 누구 지혜냐 성령으로부터 오는 지혜 다음에 성령의 지혜를 이길 사람이 없어 여러분도 다 성령의 지혜를 이길지어다 금방 보면 자기 생각으로 다 읽을 것 같지? 아니요 아니 결국 성령의 생각이 이에요 믿습니까? 여러분들은 앞으로 성령의 거장이 될 저다 성령의 왕이 되니까 성령의 왕이 되 알았죠? 자 건너서 1장 1절부터 한번 읽어봐요 시시시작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입은 바울과 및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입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의 주곧 저희와 우리의 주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조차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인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이는 너희가 그의 안에서 모든 일곧 모든 구변과 모든 지식의 풍족함으로 그리스도의 증거가 너희 중에 견고케 되어 너희가 모든 은사에 부족함이 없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기다립이라 아멘. 무슨 말인지 확실히 알았어요. So 모, 몰라도 그냥 알았다 고해 봐. 몰라도 그냥 아는 척해. You know. 그러니까 이 사람이 지식을 아는 것은 세 가지 통로라고 그랬지. So you know wisdom, 다시 다시 따르면 헬레니즘. 그 다음에 또 히브리 식이야 히브리식. 헤브라이디즘또 하나는 뭐냐? 오직 무엇으로? And the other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오직 성령으로 알아야 된다 차원이 달라요. 차원이 아는 종류 자체가 다르다고 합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직 성령의 충만, 천만... 아저씨 사랑해 그러니까 어, 우리도 꼭 성령 안에서, So I pray that we are 성령이 강타하는 가운데서 only within the 이 복음을 확실히 하리라 이말다 아멘. 다음 주에 저 전차가 오면요. 빵구를 가지고 드라이버 가지고 빵구를 다 픽픽 다깨버려요그몇번안 무너져도 돼. 아니 뭐이 나라가 불교 나라야 뭐야. 응천선인대로왕 양천선인대로 와. 양천대로 와서 저다 대학 들고 부셔버리고, 들고 부셔버려. 그래서. 우우리 어, 어차피 피사이이생을할할수에에없데 어차피 한한면성성으으로통해해야성은 과거, 현재, 미래 전체가 다뚫 a n d by the Holy s p 성령 i t and p i 미래, 뻥 뚫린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저 결혼하려고 짝지으려고 이제 아 이거 참 결혼해도 되겠나. 결혼하면 이거 혼자 또나 혼자 사는 거 아니야 이거 또. 혼자 가고되는거 아니요? And if you are, 이거는요 성령은 다 알아요 성령. 그래서 기도 가운데서 성령한테 물어보면 120살까지 so 안전빵으로 산다 you, 이렇게 성령이 아껴줘 징그러워? 그래서 인생의 생명이 다 사람 에게 있는 게아 니라 so, 하나 님의 손에 있 so, 어, 하나 님의 철좀 들었 어요？이제, 우 리가 다음 주 에는 우 리가, 저 건너편 에서 세종 문화 회관, 저 건너편 에서 제일 넓 은데 가다 가지고 부흥회 를하 려고 그 부흥회 오세훈 시 장님, 뭐 장소 하면 저렇게 켜? 아, 하나님이 쓴데뭐 말이 많아. 그래서 오세훈 시 장님, 그래 가지고 저기서부터 남대문부터 시작해서 경복궁까지 채워 가지고 성령 집회를 해보려고 so 어때요? 해보면 저분 좋아요, 안 좋아? Like 진짜로? Like 아, 내가요 핸드폰 하나밖에 없으니까. 하도 매달리느라고 난리야, 목사님. 성경 집회 언제요? 언제 기다려 봐. 기다려 보라고 이제는 더 이상 이제는, 에이, 참 대하죠. 성경 집회 이제 한번 해야 되겠어. 해가지고 완전히 저 북한을 저 완전히 불태워버려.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지면 북한이요 저는 완전히 아스트로 군대처럼 전차 전체가 다 Syrian 불탈 수 밖에 없어 다시 봐 주여 so again, 다시 주여 again, 어제 북한 아들이 그 청양에 시간행진하는 거 봤거든 Yesterday 내가 봤는데 아이고야 그게 말이야 불려 나와서 말이야 그 카드 색전하는거 그냥 막안 울어도 울어도 막 웃는 표정 해대고 내가 보니까 불쌍하더라고 불쌍해. And they have to like yeah, 불쌍하더라고. 안에 거기서 뭐 조금이라도 표정이 틀려지면요. 아우디 탄강는데 아우디 탄강나데. 여러분은 대한민국에 사는 걸 감사해요. 아멘. 아멘. 지금 여러분들 예배드리다가 누가 집에 간다고 누가 모르는 사람 이 있어? No 그럼 가면 되는 거지? 가면. Are 집에 are... 가면 그만이지 뭐. 그러니까 자유라고 하는 것이 참 <laughs> 세상에 말이야. So 너무너무 감사해서 so so 빨리 우리는 자유통일을 시켜야 된다. So 이거 외에는 주제가 없어요. 전 지구촌에 양쪽이 지금 팽팽 어대한민국과 북한하고 자유이 통일 한거 이거 왜는 나머지는요 다 나머지는 다 별로 효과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우리 힘으로 하는 게 불을 찢어서 자유통을 일 해내자 이거야. 한번 해 봐. 요지여지여 다시 주여 again, 자 이제 내가 빨리빨리 진행을 할 테니까 so 따라해봐요 헬레니즘 헬레니즘은 이것은 생각이니까 이건 생각이란 말이에요 생각 생각이니까 생각을 맞춰 나가는 거예요 생각을 맞춰 그러니까는 이 생각이 서로 thoughts. 서로 서로 맞춰가지고 너 생각 내 생각 so 서로 맞춰 보자 맞춰 보자 맞춰 보자 해서 결국은 이게 합리주의가 생기고 나에가 철학이 생기고 이렇게 굉장히 많은 요소게 생기는데 이렇게 발전해 together. 나가는 것을 뭐라 그러냐? 철학이라고 그래. 철학. t h a t 여러분 철학이 굉장히 좋은 줄 생각하면 안 돼요. 철학의 마지막은 자살이야, 자살. 자살이 자살이 절대 여러분들은 자살하지 마요. 알았 r a Do you follow through? 그런데 이 헬레니즘에서 여기는 이성이니까 헬레니즘 이성이라 말해 이성. 이성이니까 여기에서 뭐가 나오느냐 공산주의가 나와요 공산주의가. 잘 들어보세요. 자 나도 일을 했다 이거야. 음? 그다음 또 황장군님도 일을 했다 이거야. 장군님하고 일을 했고 나도 일을 했는데 그러면 나중에 그 결과를 가져갈 때 어떻게 가져가야 돼요? And what we get out of this labor? 내가 보니까 여기 다 멍청한 사람들로 와 있어. I see that you're all quite dumb here. 그러니까 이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공산주의는 <laughs> 능력에 따라서 일을 하고 능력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필요에 따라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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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서 나눠 갖자 이 말이야. And getting something in return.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은 능력에 따라서 일을 하고 필요에 so 따라서 가져가는 이것은 오대오밖에 안돼 오대오밖에 안돼 이해가 돼요? 그런데 모든 인간들이 다 지금 더하기 빼기를 이런 식으로 한단 말이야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앉죠. 내 제가 가 앉으면 시간이 길어져안돼 공산주의는 so 능력껏 일을 하고 필요에 따라 가지고 간다. 굉장히 공평할 것 같지? You might 맞죠. Do y so? yes, 굉장히 공평할 것 같은 생각이 들잖아. That this is very fair. 그러나 이것은 저주야 저주. However, 왜 저주냐? 사람들의 능력이 다 사람마다 다 같아요, 달라요. 다 달라요. 다 달라. 사람이 다 달라요. 음? 여러분 지금 옆에 있는 여기 다 사람들 성도들 중에서도 so 전부 다 능력들이 다달 달라요. 그러니까 능력에 따라 일을 하고 so 필요에 따라다가 하면 이거는 굉장히 추상적인 이상적 사회 같은데 like 결국은 그것이 왜 망하냐면은 사람은 속성이 Because 자기 것이 안 되는 일은 절대 안, 하라 is, 안, 일은 안 하려고 자기 것이 안될 일을 안 하려고 한다니까 옛날에 우리 게 이천군 이천군 장로님 우리 딸때 그 설명한 거잘 들었죠? 어떻게 했냐? 학생들한테 전태 학생들에게 얘들아 학교 점수를 똑같이 주겠다 전부 다 A학점 다 주겠다 A 학점. 그랬더니 그냥 전체가 다 A학점 다 써냈어 그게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 두 번째 시험에서 어, 니들 맘대로 쓰라 그랬더니 전부 다 비약점 다 썼어 그다음에 세 번째 시험에서 쓰라 그랬더니 전부 다또시약좀다 써버렸어요. 나중에 가니까 전교가다콜등돼서콜등 골등. 그러니까 사람은 자기 것이 안 되는 것은 절대로 안 하려고 되는 거야. 자기 것이 안 되는데도 일을 할수 있는 데는 어디냐? 저 오직 하나님의 나라. 아멘, 낯선 나라에 거기 가야, 거기 가야 heaven. 하나님 나라 외에는 절대로 능력에 따라 일하고 필요에 따라 나눠 주는 것이 불가능하다 이거야. 아멘, 지금 will, 80년 동안에 북한이 똑같이 나누기로 하고 so 농사에서, 똑같이 나누려 다 하는데 북한이 지금 <laughs> 평등하게 살아요? So 살아요? 불가능한 거예요. 그 자체가 불가능한데, 그 자체. 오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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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저거 돌종이야, 저거 돌종 저거, 저거 그래서, 그래서 저거 전부 다저 이재명이가 보낸 거라고 저거. 이재명 선도 지난 주에도 이재명이 보내더니. 음? 야, 야 중새끼. 야 중새끼 그거 빨리 풀어, 야씨가. 정강목사 가웃습게 보여. 한 칼에 날려버려, 내가서, 이단 앞차기로 한 칼에 날려버려. 자, 왜그 남의 종교 행사하는데 와서 말이야. 왜 떠드냐, 말이야. 절대로 여러분들은요, 다른 사람이 일해 놓은 걸 가지고 내가 똑같이 나누어 가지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아주 그것은요, 나쁜 짓이야. 알았죠? 다른 사람이 죽기 살기 이래 놓은 걸 내가 절반 가져가겠다. 그럼 돼야 안 돼. 돼요? 안되지 no 그건 자본주의는 뭐냐? 이게 자본주의는 일하는 만큼 가져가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 헬레니즘에서, 여기서 뭐가 나왔냐? So 여기에서 바로, 사회주의가 나온 거야. 여기서. 사람들이 자기 것이 이해가 안 되면, 자기 것이 이해가 안될 바에는 일을 할 리가 없어. 이해가 됐어요. 그러나 여기 이제 초자연적인 사건이 하나 있어요. 오순절 사건이 임하면, 오순절의 성령이 강타해버리면 자기의 것이 되도록 되도 안 해요. 안돼도 되고, 아멘. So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된다 이거예요 할렐루야. 성령 충만 받으실래요? 성령 충만을 받아야 인간의 한계를 뛰어넘어요. 다시 한번 따라하고 pastors. 기도해봐요. 다시요. 헬레니즘, 헤브라니즘, 헬레니즘, 헤브라니즘. 오직 성령으로 확실히 알았어요? 확실해? Sure 아는 사람들 어디 두손 들고 하면은 so 여기에서 공산주의가 나오는 거야. 여기서, so 여기서 공산주의가 나오는 거야. 자, 두손 높이 드시고 주여 삼창하며 통성으로 기도할 때 주님, 우리나라를 공산주의에 맡겨두지 마시고 Lord, 자유민주주의에 맡겨두어야 주시옵소서. 성령의 폭탄이 대한민국에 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삼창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목소리도> 주시옵소서. 주님의 비를 밟아주시옵소서 주님이 손으로 로만나 주시옵소서 주님이 함께 끊하시고 새롭게 하시고 삶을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파라크레토스 되신 보혜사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오늘 예배에 참석하는 모든 성도들 저 유튜브로 예배드리는 모든 성도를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 저다!